여러분, 염려는요, 헬라어로 메림나오라고 그래요. 메림나오. 메림나오라는 뜻이 뭐냐면 둘로 찢다라는 거예요. 둘로 찢다. 뭘 찢어요? 염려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걱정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두려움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이 메림나오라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과 생각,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둘로 나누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제일 먼저 얘기하고 있는 게 뭐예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는 게 뭐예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기도하고 구했으면, 하나님께 기도했으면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하실 거야. 미리 믿음으로, 히브리서 말씀 가운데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기도할 때 믿음을 가지고, 아, 하나님께 내 기도에 응답하실 거야. 믿음을 가지고 미리 땡겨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기도라는 게 뭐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내 삶 가운데 땡겨오는 거예요. 끌어오는 게 기도 아니겠어요? 근데 염려가 들어오면, 염려라는 게 우리 안에 딱 들어오면 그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시선을 나누게 하는 거예요. 시선을 딱 가려버리는 거예요. 꿩을 사육할 때 꿩을 잡아가지고요, 이 캡을 눈앞에 캡 씌우기 딱 이렇게, 또 꿩이 여전히 날 수 있는, 화면 보니까 되게 웃기네요, 제가 이렇게 하니까. 여전히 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날개짓 하면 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시야가 가리니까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니까 날 수 없는 것처럼 오늘도 염려라는, 근심이라는, 걱정이라는 그런 존재가 우리 안에 찾아왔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누굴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계속 나만 봐요. 땅만 바라보게 하고 현실만 바라보게 하고 내 능력과 내 실력과 내 환경과 내 어떠함에 자꾸 집중하게 하니까 계속 실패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거예요. 그게 사단의 전략인 거예요. 근데 오늘 바울은 이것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여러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세요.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하세요. 기도하세요. 그리하면, 여기에 놀라운 비밀이 있는데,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 응답하실 거예요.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더 높은 차원으로 얘기해요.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뭐예요?
사람의 헤아림, 사람의 이성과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수준과 사람의 경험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거예요. 바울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마음과 생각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 믿음의 눈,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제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실제하는 그 마음, 그 교제하는 그 믿음, 그것부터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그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무엇보다도 너는 네 마음을 지키라. 그 마음이 바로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가 지킬 만한 게 참 많죠. 사업도 지켜야 되고 자녀 문제도 지켜야 되고 여러 가지 지킬 게 너무나 많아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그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서 그 무엇보다도 제일 먼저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라. 왜냐하면 그 마음과 생각 안에서 생명의 근원이 오기 때문에. 그 마음과 생각은 어떤 마음과 생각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